안녕하세요. comble tv 지구촌 집밥입니다. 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요리는요, 완두콩을 넣은 돼지고기 볶음인데요. 완두콩은 봄에 나오잖아요. 이런 제품이 있으면 사시사철 만들어 드실 수 있어요. 어, 그래서 한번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려고 이 요리를 선택했는데요. 양상추, 이거는 싸 먹기 위해서 필요한 건데 뭐 깻잎, 상추 다 괜찮습니다. 완두콩은 병조림이지만 그래도 통조림이잖아요. 그래서 뜨거운 물에 한번 살짝 포칭했어요. 뜨거운 물에 끼얹어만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돼지고기는 삼겹살로 준비했는데요. 기름이 좀 많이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삼겹살이 맛있으니까 저걸 사용하는데 어, 목살 간 것도 괜찮아요. 오늘은 버미큘라 이십사 센티미터 팬을 사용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 이 정도면 양이 꽤 넉넉해서 어, 조금 더 두 배까지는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뜨겁게 달구지 마세요. 왜냐하면 저희 다진 마늘 넣어서 볶을 건데 너무 팬이 뜨겁게 예열하면 막 튀어요. 그래서 조심하시고요. 어느 정도 향이 나기 시작하면 그때 고기를 넣고 볶아줄 거예요. 불은 너무 세지 않는 불에서 하시고요. 이거 아무래도 주물팬이잖아요. 약간 철팬. 그래서, 어, 예열이 조금 필요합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요. 천천히 하시면 되는데, 어, 설거지도 나름 용이하니까, 어, 잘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삼겹살 간 것 약불에다가 하셔도 돼요. 왜냐면 이 팬은 사실 열을 굉장히 오랫동안 잘 머금고 있다 보니 사실 너무 처음부터 센 불에다 하면 재료의 손실이 조금 있을 수 있어요. 탄다는 의미입니다. 어, 돼지고기는 수분이 다시 없어질 때까지, 수분이 나왔다가 사라질 때까지 잘 볶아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야 돼지고기 특유의 냄새가 나지 않으니까 반드시 그렇게 해주셔야 되고요. 오늘은 제가 소고기를 넣지 않고 돼지고기를 넣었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미소된장으로 맛을 낼 거라서. 미소된장은 꼭 요 된장이 아니더라도요. 어, 아와세 미소 같은 경우는 동네 조금만 큰 슈퍼마켓 혹은 어, 그런 마트에만 가도 있으니까, 어, 참고해 주시고요. 요거 소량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완두콩 준비할 거예요. 지금 수분이 말하는 사이에 이렇게 나왔죠? 요게 사라질 때까지 볶아주셔야 되는데 재료 컷에는 빠져 있었는데요. 마스코바도를 조금 넣을 거예요. 물론 이때는 마스코바도 안 가지고 계시면 설탕을 넣으셔도 되지만 설탕을 넣으면 조금 더 단맛이 강해져서 쨍해져서 저는 부드럽게 마스코바도를 사용할게요. 이제 조금만 더 볶으면 되긴 하는데요. 이건 바로 갈아왔기 때문에 냄새가 나진 않아요. 소흥주 살짝 알코올을 날려주시고요. 맛간장, 저는 부엉이 곳간 맛간장을 주로 써요. 왜냐면 이거는 맛간장 시중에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만든 맛간장, 뭐 집에서 만든 맛간장 쓰셔도 되는데요. 그래도 사기 제일 편안한 걸로 맛있습니다. 당분이 많이 들어가 있지 않아서 더 좋고요. 미소 된장을 넣을 거예요. 미소 된장은 언제나 마지막에 넣어 주셔야 돼요. 거의 마지막에. 그래야 향도 맛도 잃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잘 섞어 주시고요. 이때 참기름을 좀 넣어 줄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완두콩. 물론 병조림이나 통조림을 사용하지 않으시고 그냥 집에 있는 거, 집에 삶아두신 거거나 냉동실에 보관하시던 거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제 다 됐고요. 불에서 내려서 그릇에 담아 볼게요. 이렇게 한 그릇에 맛있는 어, 밑반찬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밑반찬이라고는 하나 사실 미소된장이 들어가서 저희 입에도 굉장히 잘 맞는 유-, 중화요리풍이에요. 그래서, 어, 저희는 저희 남편이 원래 꽁바님이 쌈을 굉장히 좋아해요. 이건 이렇게 양상추에다 싸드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혹시 남으면 밥을 지은 다음에 육수팩 아니면 혹은 다시팩을 넣은 밥 위에다가 요거 차가울 때 그냥 뜸들인 상, 뜸들일 때 요거를 넣어서 밥을 지어서 섞어서 드시면 또 밥이, 솥밥이 완성이 될 거고, 어, 주먹밥이나 아니면 샌드위치 같은 거 만들 때도 활용 가능하시니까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감사합니다.